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친한테 발악을 하다가 그지 같은 속마음이 다 들통나버린 그런 남자 하나 데리고 왔습니다. 보죠. 제목. 이번에 처음으로 독립을 하면서 남동생이랑 함께 살겠다고 하니 그런 게 어딨어! 라며 성질내는 남친. 어머나 속이 훤히 다 보인다. 원제. 남동생이랑 같이 산다고 하니까 이상하게 보는 남친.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33살의 평범한 직장인 여자입니다. 다름이 아니고 저희 남친이 자꾸 이상한 소리를 하는데요. 이게 정말로 제가 이상한 건지 여러분이 좀 봐주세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까지 쭉 본가에서 부모님과 함께 살다가 생애 처음으로 독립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그래서 회사 근처에 나온 집을 알아보고 있었는데요. 저희 부모님이 자꾸 혼자 사는 여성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범죄 등등등 여러 나쁜 뉴스를 보고 걱정이 많이 되셨는지 너 혼자 말고 꽁꽁이랑 같이 살아라. 남동생이요. 이렇게 하는 게 어떻겠냐며 저한테 계속 설득을 하시더라고요. 사실요, 처음에는 싫다고 거절을 했었습니다. 왜? 첫 독립이고 또 제 나름 독립에 대한 어떤 로망도 있었으니까요. 거기다 동생이랑 같이 살면 이건 독립이 아니다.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반대를 했던 건데 이게요, 가만 보니까 저희 부모님 걱정이 너무 크고 또 동생도 계속 그렇게 하자 이렇게 말을 하길래 제 생각이 점점 바뀌었거든요. 일단 동생이랑 저랑 직장 위치가 비슷합니다. 그래서 가끔 서로의 스케줄이나 시간이 맞는 경우 차 한 대로 같이 출퇴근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저희 부모님은 늘 맞벌이를 해오셨기에 동생이 아주 어렸을 때부터 엄마도 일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나 동생 둘 다 집안일을 그럭저럭 잘하는 편입니다. 특히 저는 요리의 경우 곧잘 하는데요. 청소나 정리 이런 걸 좀 못하는 편이고 저희 동생은 요리를 좀 못하는 대신에 청소나 설거지 이런 뒷정리를 되게 잘해요. 씻고 나올 때 욕실 청소 싹 해놓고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보면 어? 깔끔해야 기분이 좋지 이래요. 여하튼 저희 둘 다 독립은 이번이 처음이지만 뭐 이래저래 생각을 해보니까 같이 사는 거 그닥 나쁘지 않고 무엇보다 돈도 아낄 수 있으니까요. 그래 좋다. 우리 같이 살아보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자 부모님은 마음이 놓인다며 당연히 엄청 좋아하셨고요. 그런데 말이죠. 문제는 바로 저희 남친입니다.
동생이랑 같이 살기로 했다라고 하니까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이런 말을 하면서 아예 대놓고 뭐라 뭐라 저를 이상한 사람 취급을 해요. 게다가 어씨, 내가 여동생이나 누나가 없어서 그런가? 내 상식으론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데? 등등등 이런 말들, 그리고 표정으로 뭔가 알 수 없는 불쾌감을 줘요. 처음에 제가 그러니까 부모님이 동생이랑 같이 살아라 라고 하셨을 때 저는 이게 너무 싫어가지고 남친한테 하소연을 하긴 했어요. 나는 혼자 살고 싶은데 엄마 아빠가 자꾸 동생이랑 살래 이러면서요. 그런데 이 남자 이땐 분명 별소리 안 했거든요. 아무 반응 없었어요. 그래서 야, 그땐 아무 소리 안 해놓고 갑자기 왜 이래? 이러니까 이 남자가 하는 말이 이렇습니다. 야, 그거야. 그때는 니네 부모님만 그러시는 줄 알았지. 그리고 부모님이 그렇게 생각하시는 건 나도 이해가 돼. 그런데 네가 그럴 줄은 몰랐네. 어? 너는 그러면 안 되지. 막 이러면서 역정을 내는데 아니 이게 뭐야 싶더라니까요. 저야말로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도대체 왜 화를 내는 건지. 또 그러면서 마음이 바뀐 이유를 설명해봐 이러는데 아니 내가 왜 설명을 해야 돼요? 어이가 없잖아요. 하지만 그냥 다 말을 했습니다. 싸우기 싫어서. 이런 이런 이유로 같이 살면 서로가 좋을 것 같더라. 그래서 나도 그렇게 하기로 결심을 했다. 등등등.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게 설명을 했는데도 자꾸만 아씨 이거는 좀 이해가 안 되는데 말도 안 돼. 이런 반응이에요. 진짜로요. 정말 너무 답답한 거예요. 말이 안 통하니까. 그래서 야, 왜 이해가 안 되는 건데? 이렇게 되물으면 구시렁거리면서 말을 똑바로 안 합니다. 그런 게 있어. 이렇게. <laughs> 아니 저희가 원룸에서 즉 한 방에서 같이 살겠다는 것도 아니고 지금 방 3개짜리 집 알아보고 있거든요. 게다가 저랑 남동생 뭐 엄청나게 친하다거나 남들 보기에 마찬가지 뭐 각별한 남매 절대 아닙니다. 아니 되레 둘 다 개인주의적 성향이 강하다 보니까 서로 간의 간섭, 터치 진짜 웬만해서는 안 해요. 그리고 바로 이런 점 때문에 같이 살아도 서로 피곤한 건 아예 없겠다 싶어가지고 그러기로 한 거거든요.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33살, 30살 남매, 회사가 본가에서 너무 멀어 회사 근처에다 집 구해가지고 같이 사는 거, 이게 그렇게 이상해 보이는 일인가요? 게다가 경제적으로도 둘 다 엄청난 이익인데 돈도 아끼고. 여하튼 제가 이렇게 구구절절 하나하나 말하면서 야, 아니 모르는 남도 아니고 가족이랑 같이 살겠다는데 뭔 이해를 하니 못하니 이런 소리를 하는 거야. 나는 지금 네 반응이 더 이해가 안 된다. 황당하다고. 이렇게 말을 했더니 버럭해요. 그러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랍니다. 야! 장난하냐? 이걸 누가 좋게 보겠냐고! 이러면서요.
그래서 제가 여기 여쭤보는 겁니다. 여러분, 친남매가 한 집에서 같이 사는 거 이게 그렇게 이상한 일인가요? 솔직히 말씀해 주세요. 댓글 1번. 부모님이 왜 계속 남동생이랑 같이 살라고 하셨는지 이젠 쓴이도 이해가 되죠? 바로 이게 이유예요. 2번. 아따, 그놈 속 참 투명한 게 싹 다 보이네. 지가 그 집을 모텔처럼 드나들려고 아싸가오리 했는데 이제 안 되게 생겼으니까 헛소리 하는 거요. 그냥 버리세요. 대댓글. 그렇지. 이게 바로 100%야. 그놈 속마음이죠. 여친이 혼자 산다고 하니까 큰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남동생도 같이 나오고 같이 산다고 하니까 얼마나 속이 상할까. 딴 남자 만나세요. 끌끌끌. 2번. 이게 맞아요. 저는 예전에 독립할 때 같은 집은 아니지만 오빠랑 같은 건물에 들어간다고 하니까 개 실망해가지고 표정 바로 썩어버리는 남자 본 적 있어요. 끌끌끌. 3번. 아이고, 남친이라는 그놈 이걸 보면 완전 뜨끔하겠네. 끌끌. 3번. 은근슬쩍 궁둥이 뒤밀고 들어와 살면서 쓴이를 종년 땡파 취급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엄청 좋아라 했는데 남동생이 있으면 그게 안 되잖아. 그러니까 열받는 거야. 대댓글. 그러니까 바로 이런 놈들 때문에 쓴이 부모님이 자꾸 남동생이랑 같이 살았으면 하셨던 거죠. 2번. 종년 땡파. 말이 좀 세긴 하지만 어쨌든 남동생이랑 같이 살면 사상 이상한 놈들은 저절로 걸러지죠. 이거는 뭐 사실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걸러질 것 같으니까 당연히 싫어하지. 좋아할 리가 있겠어? 어? 그리고 반대로 정상적인 남자라면 바로 나 같은 놈들 오히려 안심을 할 거고 또 딸내미 잘 챙기는 멀쩡한 집안이라 결혼 상대로도 좋아할 겁니다. 3번. 표현이 좀 상스럽긴 하지만 구구절절 옳은 말이네. 정신 제대로 박힌 남자면 오히려 쌍수를 들고 환영 좋아하죠. 이걸 싫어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물론 남매가 둘 다 개차반이고 부모를 속이며 외박을 도와주는 그런 연놈들이라면 이야기가 좀 달라지겠지만. 4번. 보니까 이상한 야동이나 커뮤니티 하는 남자 같은데 너무 쎄해요. 쓰니 빨리 버리세요. 정상인이라면 절대 저런 생각 못한다고요. 5번. 그 남자의 속마음을 제가 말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숙박업소 비용을 아끼나 했는데 망해가지고 열받았어. 두 번째, 집 데이트하며 편하게 숙식, 음식, 빨래까지 전부 다 한 번에 해결하려고 했는데 망해서 열받았어. 세 번째, 은근하게 밀고 들어와가지고 무임승차 및 동거각을 노렸는데 그게 망해서 열받았어. 네 번째, 대가리 속에 음란 마귀가 들었어. 그러니까 이 댓글 보여주면 울그락불그락 할 겁니다. 울그락푸그락. <laughs> 물론 여초니까 그런 거지 이러면서 지랄 발광할 건데, 그러면 남초 사이트 예를 들어서 보배드림 같은데 이런 데 한번 써보자고 해요. 아마 거기는 100배는 더 적나라하고 개쌍욕 처먹을 거요. 깔깔깔깔. 6번. 바로 지 같은 놈들 때문에 쓰니 부모님이 남매가 같이 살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아니, 친남매가 같이 사는 게 이게 뭐 어때서? 도대체 평소에 뭘 보고 살았길래 이상하다는 거야? 진짜 개썩은 생각만 하고 사는 건가? 그런 건가? 그렇구만. 7번. 어머나, 남동생이랑 둘이 술 한잔 하면 아주 그냥 난리가 나겠네요. 여친이 자취를 한다니까 아싸, 그 집은 이제 내 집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게 안 되니까 발악하는 거지 뭐. 쓰니 설마 계속 만날 건 아니겠죠? 아니라고 해 빨리. 8번. 맞아요. 지 집처럼 편하게 드나들고 싶었는데 동생이 있으면 이제 못 가니까 그래서 열받아가지고 발악하는 거예요. 핑계도 못 대고. 9번. 정상적인 남자친구면 여자친구가 혼자 산다고 했을 때 걱정만 하다가 그러다가 남동생이 같이 산다 이러면은 잘 됐다며 좋아하고 안심을 합니다. 글쓴이 남친 머리에 똥만 들어차 있네요. 10번. 웃기는 놈이네. 나도 우리 오빠랑 둘이 지내는데 잔소리는 좀 있지만 돈 절약되고 엄청 든든하고 되게 좋아요. 아니 평소에 무슨 생각을 하고 살길래 저러는 거야? 뭐야? 11번. 보통의 정상적인 사람은 이런 경우 잘 됐다고 축하를 해줍니다. 돈도 아끼고 혼자가 아니니까 위험도 덜하고 또 심심하지도 않을 테니까 잘 됐다고 해주죠. 아씨, 이거 아닌데 이해가 안 돼 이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형제든 남매든 자매든 다 똑같지 않습니까? 미워도 내 가족이야. 내 핏줄이고. 아니 지가 뭘 이해를 못한대. 그러세요. 잘 됐네요. 12번. 사실 처음엔 이상한 영상 같은 거 보고 헛소리를 하는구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댓글들 보니까 알겠습니다. 여친방을 모텔처럼 쓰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되니까 저렇게 헛소리 가스라이팅으로 발악하는 거 맞아요. 이거 확인하고 싶으면 남동생 말고 엄마 또는 여자인 다른 친구랑 지내기로 했다고 한번 말해봐요. 하도 네가 걱정을 하니까 나도 생각을 바꾼 거야. 어차피 돈도 똑같이 절약되는 거고 좋지 않냐? 이런 뒤에 반응 한번 봐봐요. 과연 좋다고 할지. 아마 싫어도 꼬투리 잡을 게 없어가지고 아무 말 못할 거야. 그러면서 부들부들 떨기만 하겠죠. 정상 아니니까 제발 버리고 좋은 남자 만나시길 바랍니다. <laughs> 너무 뻔하죠. 너무 뻔하고.
또 그게 있습니다. 제가 뭐 늘 강조하는 얘기지만 누구에게나 경계라는 게 있어요. 경계. 이게 저런 생각을 하는 것까지는 뭐 옳든 나쁘든 간에 이해를 한다 이겁니다. 아싸, 여친이 혼자 살면 아싸 좋다, 이럴 수 있습니다. 사람이니까. 그런데 그런 생각을 한다고 해서 이게 틀어졌을 때 불만을 토해내는 거, 이거는 레벨이 다른 거예요. 보통 저런 생각을 한다 해도 이렇게 됐다 그러면은 속마음은 별로 마음에 안 들지만 그래 잘 됐네 이렇게 합니다. 보통 이게 보통 사람이에요. 좀 아쉽지만 뭐 그래 잘 됐지 뭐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런데 그게 싫어가지고 불만을 토해낸다는 건 속으로 뭔가 강한 다짐을 했다는 겁니다. 계획도 많이 세우고. 그런데 그게 한 번에 무너지니까 터져 나오는 거야. 더 무서운 건 이런 정도로 불만을 토해낼 수 있다는 사람은요, 있는 사람은요, 이게 다가 아니라는 겁니다. 더 많아요. 이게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지. 이거는 무조건 빠이빠이 해야 됩니다. 진짜요. 감사합니다.